안녕하세요, 좋은 생각입니다. 오늘 모처럼 쉬는 날인데 지난주에는 강의하느라고 라이딩을 못했고 오늘은 사이클 라이딩을 갑니다. 양수까지 가겠습니다. 지금은 달려서 구리 쪽에 있는 왕숙천을 지나갑니다. 거의 이쪽으로 가면 길이 이거 하나밖에 없죠. 이쪽으로 오면 처음 넘어야 될 게 미음나루인데, 미음나루 역시 경사도가 좀 있지만 짧아서 요령껏 올라가면 그래도 그나마 괜찮아요. 언덕이 있어야지 평지는 너무 지루할 수도 있어요. 평지가 위험한 겁니다. 계속 갑니다. 자, 위험한 구간, 아이유 구간입니다. 이렇게 끌고 가는 분도 계시고 나름 경사도가 상당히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상당히 위험한 구간이기 때문에 조심하고 가셔야 돼요. 여기서도 굉장히 큰 사고들도 몇 번 있었고, 여기서 제일 위험해요. 여기서 감속 못 해가지고 반대편으로 넘어가는 거에 대해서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다 왔습니다. 덕소 옆을 지나갑니다. 덕소 옆을. 아이고 힘들어. 와, 좋습니다. 평일이라 아주 좋아요. 철쭉이 피는 곳인데 아직 철쭉은 없지만 곧 철쭉이 필 것 같습니다. 올해는 꼭 봄이 한 2, 3주? 늦게는 한 달 정도 늦는 것 같아요. 이제 진정한 봄이죠. 팔당대교 북단이 도로가 바뀌었네요. 이제 팔당대교 지나서 도로가 약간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옆에 한적한 자전거 도로인데 주말이나 이때는 엄청 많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될 구간 중에 하나입니다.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조심하시는 게 좋죠. 팔당 터널, 여기가 조명이 좋아요. 네, 협소하니까 조심해야 될 구간이기도 합니다. 옛날보다는 많이 밝아졌어요.
와, 능내역을 지나갑니다. 여기 자전거 대여점도 많고 벚꽃이 피면 벚꽃도 예쁘게 피는 그런 곳 중에 하나예요. 거의 포토존이죠. 여기도 개나리가 막 피면 이쁜데 곧 개나리가 필 것 같습니다. 여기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TT 구간? 나만의 TT 구간인데 약간 다운힐에서 2% 경사도에 약 내리막에 속도 내기가 딱 좋습니다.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그런 구간을 정해서 지금 저처럼 혼자 탈 때 자기만의 구간을 정해서 어떤 이벤트성으로 너무 꾸준하게 가는 것도 좋지만 한번 쭉 속도 냈다가 느렸다가 뭐 이런 것도 괜찮거든요. 양수 철교에 왔습니다. 주말 되면 여기도 많은 사람이 왔다 갔다 하죠. 양수 철교를 지나고 <clears throat> 오늘 계획하는 건 벗고개 서후고개를 넘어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이쪽 길로 다시 올 겁니다. 양수역을 지났고 양수역에 멈춰서 잠깐 노닥거리다 보면 이렇게 이쪽으로 진행하는 게 싫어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저길 가려다가 양수역에서 턴해서 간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양수역에서 간단하게 사진 한 장 찍고 그럼 바로 이동합니다. 와, 노면이 완전히 공사 때문에 완전히 개판이네, 개판. 자전거 완전히 지지해지겠네요. 뭐 자전거 열심히 타고 자전거 세차는 맡기시면 됩니다. 한국자전거정비협회 회원사에 맡기시면 깔끔하게 오버홀도 하는데 시즌 중에는 오버홀 안 하고요. 드디어 저기 벗고개가 나타났습니다. 일단 올라가는 게 제일 중요하죠. <clears throat> 제 거 크랭크는 5339 스탠다드예요. 그 뒤에가 30으로 바꿨죠. 5339에 25T로도 올라가던 시절이 있었는데, 아유, 지금은 그렇게 하면 힘들어 죽어버릴 것 같아. 오, 밭이 좀 푸르러졌네요. 자, 일단 벗고개를 올라가 보겠습니다. 좀 전에 지나쳤던 라이더인데, 역시 uphill에서 빠르게 지나가시네요. 짱. 저는 uphill은 싫어요. 내려가기 위해서 올라가는 거죠. 아이고 힘들다. 아이고 힘들다.
아, 다 올라왔습니다. 심박 179. 어메, 뒤지네 뒤져. 아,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오른쪽으로 가면 서후고개인데 저는 호출이 와 있어서 직진으로 바로 내려가는데, 바로 내려가면 서후고개 돌아서 내려오는 그 문호리로 가는 삼거리로 만납니다. 이쪽으로 가나 오른쪽으로 가나 똑같은데 오른쪽으로 가면 언덕을 하나 더 넘는 거죠. 이쪽으로 해서 호출이 와서 빨리 귀가를 해야 돼서 이쪽으로 진행을 합니다. 정말 이쪽으로는 처음 오랜만에 가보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내려오면 문호리로 가는 방향으로 삼거리를 만납니다. 여기서 우회전하면 명달리, 그 다음에 서후고개, 중미산 이쪽으로 갈 수가 있죠. 자, 북한강변을 달립니다. 문호리까지 와서 북한강변을 달려서 양수까지 간 다음에 양수 철교로 넘어서 왔던 길로 그대로 돌아가는 코스입니다. 오늘 코스가 중간에 서후고개가 빠졌어요. 콜이 들어왔기 때문에 빨리 복귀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근데 복귀를 해야 되는데 와, 간만에 탄다고 이 속도가 안 나오네. 속도가 안 나와. 야, 이 지금 가는 차들의 힘을 받아서 가야 되는데 그 힘을 크게 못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는 공기에 끌려가는, 그렇게 해서 조금 에너지 절약을 해야 되는데, 자, 양서면에 도착했고, 네, 양수 철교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자, 양수 철교로 가기 위해서, 자, 이쪽 도로를 이용해서 다시 올라갑니다. 자, 갈 때 바람이 등바람일 것 같아서, 아까 전에 저분을 미움나루 언덕에서 봤는데 스치네 다시. 자, 갈 때는 좀 편할 것 같습니다. 또 앞에 가는 라이더 한 분의 피를 빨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능내에 왔습니다. 아, 해가 뜨니까 좀 많이 더워지는 것 같고, 현재 12시에 넘어가는데 이제 허기가 지기 시작하네요. 이러다 봉크 맞고 날리는데 그래도 어쩔 수 없이 돌려서 갑니다. 아, 된장 맞바람입니다. 맞바람. 아이, 맞바람이야. 등바람으로 좀 도와줄 줄 알았더니, 힘들지만 그래도 열심히 가야죠 뭐. 팔당 터널 다 와갔습니다. 자, 팔당 신호등을 건너고 강북으로 해서 계속 진행합니다. 으아, 진짜 역시 오랜만에 탈 때는 보급을 챙겨야 되나 봐요. 보급 하나도 안 챙겼더니 배고파 죽겠네. 힘도 안 나고. 아휴, 언제 복귀한대. 그래도 한 15km 정도면 되는 것 같아요. 한 30분, 40분이면 가겠죠 뭐. 열심히 돌려보겠습니다. 와, 15%. 미음나루 15%네요. 15% 경사도가. 어쩐지 뒤지기 힘들더라. 다 풀고 또 용을 쓰면서 올라가 봅니다. 아이고, 그래도 이거 하나 넘어가면 집에 다 온 느낌이에요. 예, 광진구라서. 다행히 무리해서 쥐가 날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힘드네요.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아, 역시 언제나 다운힐은 즐거워. 아, 이 맛에 uphill하는 거예요. 힘들게 uphill하고 나서 이 시원한 다운힐 맛을 봐야죠. 그러기 위해서는 다운힐하는 것도 배우는 게 좋습니다. 모래에서는 조심하시고. 아, 우리 태극기 공원에 다시 왔습니다. 아유, 힘들다 힘들어. 아, 이렇게 처음에 한번 좀 많이 힘들어 봐야지 좀 시즌 중에 괜찮습니다. 그래야지 괜찮지. 다 맞을 매라면 빨리 맞는 게 낫죠. 혼자 라이딩 하면서 이렇게 고생도 해보고 그래야 다른 분들하고 라이딩 할 때도 민폐가 되지 않고 잘 할 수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해봅니다. 아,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뭐 힘내서 가든 천천히 가든 거의 다 왔습니다. 계획했던 거에서 서후고개가 빠져서 좀 아쉽지만 그래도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아, 광나루에 거의 다 도착해 가고 있습니다. 오늘 보니까 커플로 타시는 분들이 커플룩으로 맞춰서 이렇게 타시는 분들도 많고 참 보기 좋네요. 아, 이제 다 왔고 이제 곧 있으면 사무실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오늘 진짜 생각보다 많이 되네요. 그만큼 운동을 안 했다는 얘기인데, 아, 운동을 안 했다는 그것도 사이클을 많이 안 탔다는 거죠. 사이클을 많이 안 탔다는 그 반증이죠, 반증. 아이고, 꾸준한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좋은 계기인 것 같아요. 아, 여기까지 좋은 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